안녕하세요. 방구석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을 알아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영상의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는 없지만 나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이들과 굳이 관계를 유지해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이들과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하는지 탈무드의 인간관계 조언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주변 사람 중에 이런 행동을 하는 이가 있다면 그 사람이 가족 이상으로 가까운 이라고 하더라도 관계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는 사람. 만나는 자리에 지갑을 들고 오지 않거나 만나서 가장 먼저 나오는 말이 나 돈 없어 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형편이 어렵거나 갑작스러운 이슈로 일시적으로 그러한 경우라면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겠지만 자기가 갖고 싶고 먹고 싶고 가고 싶은 것들은 다 사고 먹고 누리면서 이상하게도 나를 비롯한 사람들을 만날 때만 돈이 없어 부탁을 하고 얻어먹기만 한다면 이러한 사람과의 인간관계는 오래 갈 수 없다. 따라서 일찌감치 정리하는 것이 그 관계로 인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마음 편해질 수 있다. 서로가 잘하고 상호 보완이 되어야만 좋은 관계가 오래 갈 수 있는 법인데 상대방을 이용만 하려 들면 이는 결코 좋은 인간관계가 이루어질 수 없다. 이러한 관계는 없는 것만 못한 법이다. 두 번째, 자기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자주 만나거나 연락하고 지내는 사이는 아닌데 갑자기 연락을 해서 가벼운 안부 인사는 건너뛰고 자기가 원하는 것만 말하는 사람이 있다. 평소 연락 한 통 없다가 자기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을 과연 친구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런 사람이 꽤나 많다. 갑자기 연락 한 통 없다가 결혼이다 뭐다 연락하고 그 일이 지나면 언제나처럼 연락 하나 없고 인사 하나 없다. 이런 이들은 절대 친구라고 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바로 손절해야 한다. 부탁을 들어준다는 것은 나의 시간이나 돈, 인맥 등등의 무엇인가가 투자되는 것으로 이를 요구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고 정중해야 하는 것인데 연락 한 통 없다가 갑자기 연락 와서는 부탁을 하는 것은 굉장히 뻔뻔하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높으니 그 장단에 맞추지 말고 과감하게 손절해야 한다. 세 번째, 종교나 정치적 신념을 강요하는 사람.
사람은 모두가 다르다. 사람은 고유의 인격체로 태어났고 살아온 환경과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저마다의 종교와 신념이 모두가 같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에서 관계의 가치를 얻어가는 것이다. 아무리 내 자신에게 좋다 하더라도 남에게도 백 퍼센트 좋을 수는 없는 법이다. 특히 그 중에서도 종교나 정치적인 신념은 결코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을 강요하는 사람을 계속 만나는 것은 매우 피로한 일이며 다툼으로 인해 주먹다짐으로 번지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적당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내 신념을 속이던지 신념을 포기하지 않으면 강요가 끝나지 않는다. 때문에 이런 이들과는 논쟁하지 마라. 현명한 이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는 의미 없는 논쟁은 하지 않는다. 주제가 무엇이든 논쟁이 시작되면 원래 성격보다 자기 관점을 더 세게 고집하고 주장하기 마련이다. 이러한 논쟁은 아무런 의미도 없고 필요도 없다. 그 논쟁에서 이겼다 한들 아무 소용도 없고 승리의 기쁨도 오래가지 않는다. 그리고 논쟁의 승리는 결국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은 대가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다. 이는 원한 관계의 시작이 될 수 있고 언젠가 큰 화를 당할지도 모르는 일이다. 네 번째, 만났을 때 괴로운 친구. 친구를 만날 때 그날이 기다려지고 기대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어떤 친구는 약속을 잡아놓고도 어떤 일이 생겨 약속이 취소가 되었으면 싶고 만났다 하더라도 핑계를 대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친구가 있다. 물론 처음부터 그렇지는 않았을 것이다. 처음부터 그랬다면 애시당초 친구라는 관계도 맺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친구라는 것이 두어 번 본다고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관계를 맺고 시간이 지나면 친구가 점점 재미없어지고 나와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이러한 생각이 들면 친구를 정리해야 하는 하나의 신호로 받아들여도 좋다. 살아가는 오랜 시간 동안 나도 변하고 친구 역시 변했을 것이다. 예전에는 닮은 점도 많고 친구 관계도 비슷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만나는 사람들도 달라지고 마주하는 상황도 크게 달라졌다. 그렇게 만나면 즐거웠던 친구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안 맞는다고 느끼는 것이다. 내가 귀찮고 힘들어한다면 그 친구 또한 나를 그렇게 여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인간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닌 양방통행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 친구와 내 자신을 위해 조금씩 연락을 줄이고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를 위한 더 나은 방법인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것이 좋다. 다섯 번째, 남의 고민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고민의 무게는 하나의 규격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다. 같은 고민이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까지 생각하게 만드는 힘든 것일 수도 있다. 삶의 무게라는 것은 상대적인 것이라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신의 고민만 우선시하고 중요하게 여기며 남의 고민에는 관심이 일도 없고 일관되게 별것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냐는 식의 태도를 보인다. 남의 고민을 듣고도 상대의 멘탈을 탓하는 등의 배려가 없다. 오직 자기 자신밖에 모르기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친구와는 고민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지 마라. 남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은 있으나 마나다. 자신이 아닌 자신을 제외한 모든 이들을 존중하라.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따지고 가릴 것 없다. 그냥 모든 사람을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해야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다. 아주 어린아이도 자신을 존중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 사람 간의 기본적인 존중이 없는 사람이 세상에는 정말 많다. 남을 존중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러한 이유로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깝게 두지 말고 행여나 내 자신이 그러하거든 죽을 힘을 다해서 고쳐라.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이야기하고 고마우면 고맙다고 표현하는 것이 올바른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마음과 생각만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 내 마음속까지 들여다볼 만큼 다른 사람들은 한가하지 않다. 다른 사람의 희노애락에 맞춰 공감하며 표현해 주어라. 남의 고통을 즐거워하는 자가 있다면 존중이 없는 자이다. 남의 부덕한 행위를 기뻐하는 것은 부덕한 행위 자체보다 더 나쁘고 교활한 것이다. 다른 사람의 고통과 불행을 즐거워해서는 안 된다. 이런 사람이 친구라고 생각해 본다면 내가 고통받고 있을 때 그들은 속으로 웃고 있지 않겠는가. 여섯 번째, 약속을 쉽게 어기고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인해 약속을 한두 번 정도는 어길 수 있다. 하지만 약속을 어기는 것은 분명 미안해해야 하며 이를 반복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노력하는 것이 인간관계에서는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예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어기는 것을 밥 먹듯이 하며 약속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하루빨리 손절하라. 이런 사람과는 관계를 지속할 수 없다. 위에서도 말했듯이 사람과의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닌 양방통행이어야 한다. 서로를 존중해야 만들어지는 관계에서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을 굳이 끼워 넣을 필요 없다. 당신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임을 결코 잊지 마라. 일곱 번째, 자신의 푸념만 계속하는 사람. 예나 지금이나 우울하지 않은 사람은 드물다. 특히 요즘처럼 우울함이 만연한 시기도 없을 것이다. 모두 다 우울함을 위로받고 싶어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푸념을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런 것도 상황에 맞게 해야 한다. 상황에 맞지 않는 푸념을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는 사람이다. 타인의 기분과 기대에 상관없이 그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우울한 점만을 계속해서 말하는 것은 상대에 대한 배려는 일도 없고 자신의 나쁜 감정과 우울감을 버리기 위한 감정 쓰레기통으로 생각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상대방이 나에게 버린 나쁜 감정을 받아들이면 감정 쓰레기통이 되고 내 기분마저도 우울감에 물들어버리고 만다. 그게 싫다면 받지 마라. 그저 안 받으면 그만이다. 그리고 반드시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라. 이렇게 자신의 우울감과 푸념만을 늘어놓듯 나에게 버리는 친구는 멀리하고 잘 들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자연은 우리에게 두 개의 귀와 두 개의 눈을 주었고 입은 오직 하나만을 허락하였다. 분명 말하기보다는 듣고 보는 것을 더 중요시하라는 하늘의 뜻일 것이다. 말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이를 명심하라. 슬픔은 굳이 공유하지 말라. 슬픔은 내 주변 사람 모두를 부정적인 감정으로 물들게 하니 굳이 공유해서 좋을 것이 별로 없다. 나의 슬픔을 위로해주지 않는다고 사람을 비난하지 마라. 타인 혹은 세상에 절대로 많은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저 무시하면 그만이다. 여덟 번째, 자주 다투고 편 가르기 하는 사람.
주변을 둘러보면 다툼이 끊이질 않는 사람들이 하나씩은 꼭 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굳이 싸우지 않고 넘어갈 수 있음에도 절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없다. 또한 이러한 다툼 속에서 자신의 편을 들어주기를 강요하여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곤란하게 만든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수는 분명 한정돼 있다. 사람, 인연, 관계 하나하나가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자주 다투고 편가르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게 되면 나의 인간관계 전체를 망칠 수 있다. 싸움은 결코 인간에게 도움되는 행위가 아니다. 싸움은 졸렬한 자기주장에 불과하다. 현명한 사람은 결코 감정적으로 남과 싸우지 않는다. 자주 다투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항상 남과의 논쟁을 하기 바쁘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좀처럼 인정할 줄 모른다. 혹시나 주변 사람이 아닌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스스로를 돌아보라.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는 건 아닌지. 설령 나에게 잘못이 없다고 해도 무엇인가를 찾으려 노력해야 한다. 싸움이라는 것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며 사람과 사람이 하는 것이기에 한쪽의 잘못만으로 시작되지 않는다. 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굉장히 오만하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편을 들어달라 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과대평가하는 오만한 사람이다. 자기 의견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건 역시 그저 억지 부리는 사람일 뿐이다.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견해나 자신의 가치관을 남에게 강요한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 의견이나 방법을 남에게 강요하는 사람은 자신의 우월성을 과시하고 싶거나 자신의 불안감을 없애려는 욕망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본인의 능력이나 외모를 실제보다 높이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불안이나 공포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사람은 자기애가 상처 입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는 벽을 견고하고 지나치게 만든다. 그리고 그 벽으로 인해 눈앞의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현실적인 판단도 할 수 없게 된다. 아홉 번째, 과도하게 자기 자랑하는 사람. 마치 자신이 남들보다 우위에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얕보고 만나기라도 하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이 있다. 자랑이라는 것은 자신의 입에서 나오면 그저 오만한 사람이 될 뿐이다. 자랑 중에서도 가장 쓸데없는 자랑은 흔히 왕년이라고 하는 자신의 잘나갔던 과거를 자랑하는 것이다.
과거를 자랑하는 사람은 자랑할 것이 현재에는 없다는 것과 같다. 내세울 것이 옛날 이야기밖에 없는 사람은 처량해지는 법이다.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방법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 현재를 즐기는 것이다. 과거의 영광에 얽매여 있는 사람치고 지금의 삶이 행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고 행복한 미래를 그리는 것 또한 본 적이 없다. 또한 그게 무엇이든지 자랑이 지나치면 그 끝에는 반드시 무슨 말썽이 생긴다. 무심코 내뱉은 자랑이 뜻밖의 오해를 부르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빈 깡통은 흔들어도 소리가 나지 않고 속이 가득 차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 소리가 나는 깡통은 속에 무엇이 조금 들어있을 때다. 사람도 이와 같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나 많이 아는 사람은 아무 말을 하지 않지만 무엇을 조금 아는 사람은 항상 시끄럽다. 입으로 자기의 공적을 자랑하고 자신을 능력 있고 훌륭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은 일이다. 그러나 정말로 인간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은 실제로 쌓아 올린 성취밖에 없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듯 어느 집의 정원을 보면 그 집의 정원사를 알 수 있다. 인간은 모두 한평생을 살아가며 정원을 가꾸는 정원사와 같다. 정원에는 갖가지 수목이 우거지고 계절마다 어김없이 꽃을 피우는 꽃밭이 있다. 또 연못이나 냇물도 있다. 그리고 항상 나무, 잔디 같은 것을 관리해야 한다. 정원이 바로 실제로 쌓아 올린 성취이다. 지금 만들기 시작한 정원이라도 하나를 보면 믿을 수 있는 정원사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 물이란 본디 산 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서서히 흘러가는 법이다. 이처럼 진정한 미덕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머무르지 않으며 겸손하고 낮아지려는 사람에게만 머무는 법이다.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게 배워라. 인간은 모두 스스로에게 배울 점이 차고 넘친다. 열 번째, 같은 고민을 계속 말하는 사람. 고민을 털어놓는다는 것은 조언을 듣고 싶어서라기보다는 그저 일시적인 위로를 받고 싶은 경우가 많다. 위로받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라 나쁜 것이라 할 수는 없다.
허나 매번 만날 때마다 아이처럼 응석을 부리며 매번 같은 고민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 또한 고민을 듣고 그에 맞는 조언을 해주려 해도 일명 답정너라고 하는 이미 스스로가 정한 답이 있어 그 답이 나올 때까지 말을 빙빙 돌리거나 화를 내는 사람이 있다. 다른 사람의 고민을 듣고 무조건 좋은 얘기만 해주는 것이 결코 어려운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 좋은 얘기가 상대에게는 일시적으로는 좋을 수 있으나 결국 사람과 나의 인생에 도움될 것은 없다. 따라서 진짜 절친한 친구라면 조언이 달고 쓰고는 따지지 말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하라. 또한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가 있다면 이런 친구는 반드시 가까이 둬라. 쓴약이 몸에 좋은 법이다. 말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사람은 누구나 결점이 있기 마련이다. 이런 결점을 말해주지 않고 모든 언행을 칭찬해주는 자는 조심하고 거리를 둬라. 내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해야 한다. 이렇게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열 가지 유형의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나의 주변에는 이 열 가지 유형 중 해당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혹시 있다 하더라도 칼같이 인연을 정리하기보다는 열 가지를 기준 삼아 좀 더 조심하고 특히 오랜 친구나 소중한 가족이라면 조심스럽게 조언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도 달라지는 것이 없다면 안타깝지만 손절할 수밖에 없겠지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상 방구석 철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